안녕하세요. 진해마을라디오 이 책 어때? 김미화입니다. 본방송은 창원시 진해에서 진행되는 마을 공동체 라디오고요. 이 책 어때는 디제이 마음대로 책을 골라 읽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책은 지난 시간 긴긴 밤을 이어 밤 시리즈 이 탄 최은영 작가의 밝은 밤입니다. 최은영 작가는 고려대학교 국어국문학과를 졸업하고 이천십삼 년 중편소설 쇼코의 미소로 작가세계 신인상을 받으며 등단했습니다. 밝은 밤은 증조 할머니, 할머니, 엄마, 그리고 나, 사 대에 걸친 여인들의 시점이 교차되며 그녀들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서른두 살의 지연. 그녀는 남편의 외도로 이혼한 뒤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새로운 직장이 있는 바닷가 작은 도시 희령으로 오게 됩니다. 남편의 외도로 이혼했지만 지연의 엄마는 사위에게 괜찮냐고 달래며 오히려 지연을 비난합니다. 마음이라는 것이 꺼내볼 수 있는 몸속 장기라면 가끔 가슴에 손을 넣어 꺼내서 따뜻한 물로 씻어주고 싶었다. 깨끗하게 씻어서 수건으로 물기를 닦고 해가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널어놓고 싶었다. 그러는 동안 나는 마음이 없는 사람으로 살고 마음이 햇볕에 잘 마르면 부드럽고 좋은 향기가 나는 마음을 다시 가슴에 넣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겠지. 가끔은 그런 상상을 하곤 했다. 어느 날 지연은 동네 산책을 하다 한 할머니를 만나게 됩니다. 바로 연락이 끊겼던 할머니 영옥이었습니다. 할머니와 엄마의 관계가 멀어진 탓에 지연 역시 할머니를 만나지 못했던 것이었죠. 그녀는 할머니와 가까워지면서 사진 한 장을 보게 됩니다. 한 명은 자신과 똑 닮은 증조 할머니, 다른 이는 그녀의 절친 세비 아주머니였죠. 지연은 할머니로부터 증조 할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증조 할머니는 일제강점기 시절 개성에서 세 시간 떨어진 삼천이란 곳에서 백정의 딸로 태어나 이정선이란 이름보다 삼천이, 삼천 아주머니라고 불렸습니다. 열일곱의 삼천은 일본군에게 끌려가지 않기 위해 아픈 엄마를 세비 아저씨에게 맡기고 증조 할아버지 희수와 함께 고향 삼천을 떠나 개성으로 가게 됩니다. 희수는 편한 삶을 포기하고 삼천을 데리고 개성에 온 것을 후회합니다. 일본군으로부터 구해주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자비를 베풀었다며 삼천을 함부로 대합니다.
개성에서도 백정의 딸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며 삼천은 혼자 외롭게 지내게 됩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그녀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든 빠르게 포기하고 체념하는 게 사는 법이라고 가르쳤다. 삶에 무언가를 기대한다고? 그건 사치이기 전에 위험한 일이었다. 어떻게 내게 이럴 수 있어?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지? 같은 의문의 싹을 다 뽑아버리라는 말이었다. 나는 혼자 슬퍼했다. 그래, 그런 일이 있었다. 사람들은 나를 부동탄 사람이라고 한다. 그래, 사람들은 그렇게 말한다. 그런 식으로 일어난 일을 평가하지 말고 저항하지 말고 그대로 받아들이라고 했다. 그게 사는 법이라고. 삼촌은 세배 아저씨 부부를 다시 만나게 되고 자신을 온전히 받아주는 열여덟의 세배 아주머니와 처음으로 우정을 나누게 됩니다. 세배 아저씨가 집안의 빚을 갚기 위해 일본으로 떠난 뒤 슬픔에 빠진 세배 아주머니를 곁에서 꿋꿋이 지켜줍니다. 삼촌은 영옥을 낳고 세비는 희자를 낳아 영옥과 희자도 친하게 지냅니다. 그렇게 삼 년이 흘렀고 세비 아저씨는 폐병 말기 진단을 받아 요양을 하기 위해 고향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헤어져 서로 편지를 주고받던 삼촌과 세비 아주머니. 우리는 둥글고 푸른 배를 타고 컴컴한 바다를 떠돌다 대부분 백 년도 되지 않아 떠나야 한다. 그래서 어디로 가나 나는 종종 그런 생각을 했다. 우주의 나이에 비한다면, 아니 그보다 훨씬 짧은 지구의 나이에 비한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삶은 너무도 찰나가 아닐까? 찰나에 불과한 삶이 왜 때로는 이렇게 길고 고통스럽게 느껴지는 것인지 이해할 수 없었다. 한국 전쟁이 벌어져 세비 가족은 고모가 있는 대구로 피난을 떠나게 되고 영옥이네도 대구까지 밀려가 세비 아주머니의 고모인 명숙 할머니에게 신세를 지게 됩니다. 아버지는 국군의 자원입대에 떠났고 눈썰미가 좋은 영옥은 명숙 할머니에게서 바느질을 배우게 되고 대구 생활에 익숙해질 무렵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이 선언됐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아버지는 부모님이 희령에 있다는 소식을 들었다며 희령으로 떠나겠다고 합니다. 영옥이네는 명숙 할머니, 세비네와 아쉬운 작별을 하고 희령으로 떠나지만 희령엔 아무도 없었죠. 지연은 정신과 처방약을 맘대로 끊었다가 더 심한 우울과 불면에 시달리면서 자신이 아직 이혼의 상처에서 회복되지 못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영옥이 스무 살이 되던 해 아버지는 길남선이라는 스물일곱 살의 남자와 결혼을 시키려고 합니다. 삼촌은 영옥을 귀하게 대해줄 남자가 아니라고 만류하지만 영옥은 남자들은 다 똑같다며 자신을 속인 채 아버지에게 아주 작은 인정이라도 받고 싶어 받아들였습니다. 남선은 남들에겐 평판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영옥에게는 무엇 하나 주는 법이 없었죠. 삼촌의 말이 맞았습니다. 영옥은 기대하고 실망하는 대신 그 안에 주저앉아 포기하는 편을 선택했습니다. 그 편이 훨씬 더 쉬웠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봄이 될 무렵 영옥은 자신의 임신 사실을 압니다. 그렇게 천구백오십구 년 구월에 지연의 엄마 미선을 낳았습니다. 미선이 두 돌이 되던 해 집으로 낯선 여자 두 명이 찾아옵니다. 바로 남선의 어머니와 아내였습니다. 남선은 이미 북에서 결혼해 아들도 하나 낳았으며 희령에 온 두 사람을 반기며 같이 떠나기로 했다고 합니다. 남선을 찾아간 영옥은 아버지가 이 사실을 다 알면서도 자신을 속이고 결혼시켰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중혼을 한 남선은 자신이 호적에 미선을 올려준 것으로 자신이 도리를 다했다고 여기며 진심 어린 사과조차 하지 않았죠. 지연도 모든 게 지연의 탓이라며 진실한 사과 한마디 하지 않은 전 남편을 생각하며 똑같이 분노를 느낍니다. 그렇게 영옥은 남선과 헤어지고 홀로 미선을 키우게 됩니다. 소식을 듣고 찾아온 아버지는 남자 마음 하나 잡지 못해 빼앗겼으니 아쉬울 것 없다며 타박을 하죠. 옆에 있던 삼촌이 크게 화를 내며 싸우기 시작할 때 영옥은 아버지에게 돌아가서 우리 없는 곳에서 죽어버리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로부터 몇 달 뒤 속초의 한 대로변에서 버스에 치여 아버지는 죽고 맙니다. 아버지의 장례가 마무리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세비 아주머니가 희령에 찾아옵니다. 세비 아주머니는 삼촌이에게 그리울 때 꺼내볼 수 있도록 사진을 한 장 찍자고 하고 그 후 대구로 돌아간 세비 아주머니는 병으로 죽게 됩니다. 모녀 사이에 흔한 싸움 없이 자란 미선은 고등학교 졸업 후 서울로 가서 취직을 하고 어느 날 미선은 결혼할 사람이 생겼다며 지연의 아빠를 데리고 희령으로 옵니다. 영옥은 사위될 남자의 집에서 아버지의 부재로 책 잡힌 것을 알고도 딸이 좋아하니 받아들이기로 하지만 영옥은 미선에게 뭐가 모자란 게 있어서 결혼하기 전부터 숙이고 들어가야 하냐며 미선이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미선은 술에 취해 남들은 그냥 다 하는 일도 나에게는 힘든 일이다며 차라리 아버지에게 보내지 그랬냐며 마음에도 없는 말들로 영옥을 울렸습니다. 결국 결혼한 미선은 시댁 식구로부터 무시를 당하며 명절에도 친정을 찾지 못하지만 그저 삶의 울타리가 있음에 참고 지냈고 첫째 딸을 잃은 뒤 영옥과 점점 멀어졌습니다.
둘째 지연만은 행복하길 바라지만 지연마저도 이혼을 하게 되고 미선은 많이 실망하게 됩니다. 친척 결혼식에서 친척들 앞에서 자신이 이혼했음을 알리는 지연에게 아버지는 크게 분노하고 엄마는 왜 참지 않았냐며 지연을 비난합니다. 착하게 살아라, 말 곱게 해라, 울지 마라, 말 대답하지 마라, 화내지 마라, 싸우지 마라. 귀에 딱지가 않도록 그런 얘기를 들어서 난 내가 화가 나도 슬퍼도 죄책감이 들어. 감정이 소화가 안 되니까 쓰레기 던지듯이 마음에 던져버리는 거야. 그때그때 못 치워서 마음이 쓰레기통이 됐어. 더럽고 냄새나고 치울 수도 없는 쓰레기가 가득 쌓였어. 더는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 나도 사람이야. 나도 감정이 있어. 공감을 해주길 바랬던 지연이지만 외면하는 엄마에게 언니의 이야기를 꺼내며 또다시 엄마에게 상처를 남깁니다. 지연은 할머니에게 엄마에게 심한 말을 해버렸는데 연락이 오지 않는다며 걱정하지만 할머니는 넌 나랑 달라. 그 애의 딸이잖아. 엄마가 딸을 용서하는 건 쉬운 일이야. 라며 위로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엄마의 연락을 받은 지연은 함께 죽은 언니와의 추억을 정리하며 그렇게 두 모녀는 서로를 조금씩 이해하게 됩니다. 대전으로 이사한 지연은 희자 할머니라고 부르게 된 그녀를 맞이하러 희령의 할머니 집에 오게 되고 처음 보는 액자에 눈길이 갔습니다. 그 액자엔 해변에서 찍은 지연과 언니, 할머니, 증조할머니가 손을 잡고 서 있는 사진이 들어 있었습니다. 네, 오늘 함께한 책은 최은영 작가의 밝은 밤인데요. 이 책의 화자인 지연은 그녀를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친구와 할머니, 고통 속에 있었으나 씩씩하게 헤쳐나가며 살았던 그 윗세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상처를 회복합니다. 네, 제가 이 책을 코로나 확진으로 많이 아팠다가 회복하는 동안 읽어서 그런지 엄마 생각이 유독 많이 나더라고요. 저 역시 책을 읽으면서 마치 나를 위로해주고 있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저도 사실 어렸을 땐 엄마가 너무 미련해 보였고 엄마처럼 살지 않겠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살아보니 엄마의 미련스러운 모습은 숭고한 희생이었고 엄마처럼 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제 능력으론 엄마처럼 살지 못하는 거였더라고요. 이 세상 모든 엄마들께 존경을 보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의 상처를 위로해 주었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진해마을라디오 이 책 어때 김미화였습니다. 우리 또 만나요.